넷마블입니다. 요즘에 게임주가 다시 좀 얘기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넷마블이나 컴투스나 이제 뭐 W게임즈나 이제 각종 게임주들을 한 번씩 좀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음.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과거에도 넷마블 추천드렸을 때 이 갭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바로 5거래일 이내로 회복하지 못하면 한 20거래일 이상 진행이 되다가 이제 다시 반등하는 흐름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다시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게임 업종 자체가 이제 신작 게임이 계속 부진하고 이제 연기를 하면서 업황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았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연말 들어서 다시 이제 신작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네.
일단 넷마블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블소 레볼루션 2, 레볼루션이 들어가서 이제 혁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음. 아.
좀 게임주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으면 바로 레볼루션은 약간 블소? 약간 이런 거를 생각 한번 해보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이제 고기 마블링 때문에 그냥 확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네.
저는 좀 어렵게 힌트를 주신 것 같은데 너무나 잘 된 것 같고요.
<laughs>
일단은 넷마블이 이제 실시간 이제 구글 플레이 게임 순위도 이제 10위 안으로 있었던 것들이 많이 빠져나갔는데 최근에 좀 많이 복귀를 해주고 있고요.
<laughs>
물론 실적 자체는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 근데 게임주 같은 경우는 사실 실적으로 가는 종목은 아니고요.
어.
이제 기존 게임이 물론 견조한 흐름도 중요하겠지만 신작 모멘텀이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제 넷마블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은 블소 레볼루션이 출시가 되면은 일매출이 이제 10억 원으로 일단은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네.
이런 기조들은 당연히 게임이 진행되면서 조금 조금씩 떨어집니다. 근데 이런 신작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중요하고요. 일단 10위 안에 세 종목 이상, 세 가지 게임 이상이 일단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견조한 흐름들 좀 지켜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블소 같은 경우는 이런 10위 안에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게임이라고 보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섹터를 좀 늘려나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뭐 세븐나이츠 2도 이제 내년에 좀 출시가 될 예정이죠. 지금 게임 9인데 이러한 흐름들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인 이런 갭이 있다라는 그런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수가는 오늘 조금 이제 마무리 단계라서 좀 넘어갔는데 12만 원에서 11만 5천 원 라인으로 한번 분할 매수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목표가는 일단은 갭 메꾸는 14만 원으로 제시를 드리고요. 손절 라인은 타이트하게 11만 6천 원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